자, 이제 그 챕터 프로젝트 따로 만들게요. 프로젝트 따로 만들어 주시고 프로젝트에는 여기에는 이제 인터페이스 나와 있습니다. 인터페이스. 그래서 챕터 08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 베이스 이렇게 베이스고요. 썼습니다. 그 프로젝트 이름이 인터페이스예요. 인터페이스 이렇게 인터페이스 챕터 08입니다. 만들어 드렸고요. 됐죠? 여기다가 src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세요. new 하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클래스 한 개 만들어요. 클래스 한 개 만드시는데 여기다 이제 그 abstract 클래스예요. abstract 추상 클래스, abstract 클래스 뭐 이렇게 해서 만들겠습니다. Abstract가 추상 이런 뜻이고요. 클래스다. 그냥 이름으로 붙인 거예요. 얘가 abstract 이름이 abstract라고 해서 abstract 클래스라고 불려지는 게 아니라 얘 모양이 abstract여야지 abstract라고 불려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사용합니다. 엔터 치세요. 네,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다가는 이제 그 string으로요. String name이라는 게 있습니다. Name. 세미콜론 찍을게요. 예. 찍고요. 됐죠? 네. Name이라는 게 한 개 있는데 지금 얘는 private이 아니고 같은 패키지에서는 접근이 가능한 걸로 만들어 뒀습니다. Name에다가 되셨나요? 그래서 name에다가 얘는 이제 그 클래스를 이렇게 name이라는 게 한 개 있고 얘는 이제 구현이 이렇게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변수인 거죠. 변수이고요. 그 다음에 method 한 개 만들게요. 얘는 이제 public 만들게요. Public 출력하고 갈 거라서 void, 그 다음 print입니다. 프린트 가로 열고 닫고 쓰세요. 가로 열고 닫고, 가로 열고 닫고 세미콜론 찍으세요. 됐죠? 네. 세미콜론 찍었는데 뭐가 빠졌어요? 뭐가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빠졌어요. 프린트니까 뭐 syso 정도 넣어가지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출력하는 형태가 틀리네. 다른 어떤 데서는 뭐 이름, 이름 땡땡 뭐 해가지고 뭐 이영환 이렇게 찍으려고 그러는데 아시겠죠? 어떤 데서는 내가 찍을 때는 이영환 이렇게 찍으려고 하는데 어떤 데서는 별표 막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출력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별표 막 찍고 요거는 이제 찍고 이 출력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별표 막 찍은 다음에 이름 쓰고 뭐 이렇게 쓴 다음에 이영환이라고 이렇게 형태를 맞춰서 쓰고 싶다. 뭐 별표 몇 개 찍고 이렇게 그 다음에 별표 빡 찍어서 이렇게 쓰겠다. 그러니까 어떤 데서는 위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이영환 이렇게만 찍고요. 아시겠죠? 이영환 이렇게 찍고 어떤 데서는 밑에 있는 것처럼 찍어요.
이게 그 프로그램 짜는 사람이 어떻게 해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위에 있는 것처럼도 찍고 아래에 있는 것도 찍어요. 아시겠죠? 그럼 여기다가 코드를 작성을 해놓고 상속을 받아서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재정의. 1번. 상속을 받아서 재정의 할 수 있어요. 근데 재정의하면 꼭 재정의 먼저 여기다 코드가 작성된 거 편을 드는 것 같이 느껴지잖아요. 나는 이 사람을 제공해가지고 이 사람 거에 맞춰서 코드를 짠 거예요. 그죠? 근데 어떻게 짤지도 이게 내가 몰라요. 몰라서 내 맘대로 짜놓기가 참 그래요. 이게 참 그렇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상속받은 놈이 알아서 짜라. 이게 이렇게 짠 거예요. 마우스 드세요. 가시면 이제 얘가 지금 그 method required 요구된다. body가 중괄호 중괄 겁니다. 중괄호 거 이게 요구되어지는데 나는 이거를 추상으로 짠 거예요. 추상. 그래서 change print to abstract 클릭하세요. 그리고 추상이다라고 붙여요. 그러면 구현 안 해도 돼요. 다시 단 요거는 구현을 안 했는데 얘를 상속받은 놈이 너네 형태대로 그냥 만들어서 출력해라 이거죠. 출력을 하는데 method 이름은 프린트야. 내가 실행되는 method는 프린트를 해줄게. 요거 프린트로 짜줄 테니까 아시겠죠? 짤 테니까 그 프린트에 대한 코드는 니네들이 알아서 짜라 이런 얘기예요. 코드는 알아서 짜세요. 되시겠죠? 네? 알아서 짜세요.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다가 뭐 데이터 집어넣고 파라미터로 전달받아서 데이터 집어넣고 뭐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것을 이제 짜게 짜서 이제 요거는 구현을 안 해놓은 건데요. 또 이제 public 쓰고요. 구현을 해놓은 것도 있어요. public 이렇게 public 쓰고요. 됐죠? 예, public 쓰고 그 다음에 그 return type 파라미터 return type void고요. 데이터를 세팅해요. 그래서 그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여기다가 데이터를 집어넣고 그래서 set하고 set 세팅 set and 뭐 and 그 다음에 프린트 출력을 하자. 그래서 이름을 여기다가 string 타입으로 name을 받아요. name 받아가지고 중괄호 열고 중괄호 써요. 그 위에다 저장하자. this.name equal name. 이거 아시죠? 근데 이게 익숙해지셔야 돼요. 코드가. 아시겠죠? 위에 거에 집어넣는다. 파라미터 전달받아서 집어넣는다. 그리고 print method를 이렇게 print method를 호출해요. 세미콜론. 됐죠? 이 프린트는 제가 이걸 쓸 건데 프린트는 누가 짜요? 상속받은 놈이 갖다 쓰는 놈이 짜라 이거죠. 갖다 쓰는 놈이 네 맘대로 네 형태가 입맛에 맞는 대로 짜고요. 대신에 이름은 이영환이 아니고 이거 전달 받아가지고 세팅한 다음에 출력하는데 네 입맛대로 그냥 짜세요. 이거예요.
제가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짜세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요게 지금 abstract가 붙었잖아요. 그럼 위로 쭉 올라가요. 올라가면 이게 지금 여기 클래스인데 여기 클래스 앞에도 abstract가 붙었어요. 이 클래스 abstract를 빼잖아요. 그러면 오류가 나요. 그러니까 abstract class라고 쓴 것은 이제 추상 클래스인데요. 추상 클래스. 추상 클래스는 추상 method를 가지고 있는 클래스를 의미합니다. 클래스. method가 한 개 이렇게 여기 다는 아니고 이렇게 구현되어 있는 놈도 있고 구현되지 않은 놈도 있고, 아시겠죠? 되셨나요? 있고, 그래서 이거는 이게 구현되지 않은 이런 추상 method를, 얘가 추상 method인데 추상입니다 라고 얘를 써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써놨는데 이 추상 method는 이런 얘기예요. 추상 method는 상속 받은 자식 클래스에서 코드를 작성한다. 클래스에서 코드를 작성한다. 실행은 여기서 실행해 주죠. 얘를 호출해서 실행하는데 자식 클래스가 얘를 완성을 시켜줘야 돼요. 완성을 반드시 시켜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얘를 상속을 받으면. 이해되시겠죠? 얘는 여기 프린트에 해당되는 놈은 이게 이제 그 abstract인데 요거는 abstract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걸 클래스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abstract 추상 클래스로 만들어서 그래서 abstract class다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처리하고 있어요. 됐죠? 그러면 저희가 이제 그 이쪽에서 얘를 상속받은 놈은 new에서 제가 지금 이제 abstract class를 한 개 만들었는데 abstract class를 상속받아서 뭐 name example 뭐 이런 걸 만들어요. 그래서 name 뭐 example, 아, example이 아니라 그냥 name 클래스 이름을 그냥 처리하는 name 1 클래스 만들까요? name 1 클래스, 예, 2 클래스 만들죠. Finish 누를게요. 상속받습니다. Extends로 같은 클래스니까 extends로 상속받죠. 그리고 abstract 써가지고 abstract class를 상속받아요. 그럼 얘가 빨간 줄이 납니다. 이유는 얘는 추상 클래스가 아닌데 얘 때문에 추상 클래스가 얘게 들어온 거예요. Method가 추상 method가 들어왔어요. 걔를 어떻게 된다? 마우스가 되세요. 그러면은 여기 add unimplement, implement 되어진 method를 추가하자. 클릭하세요. 그럼 제가 이거 프린트 네가 만들어야 된다 이거죠. 프린트 코드를 만들어야지 실행할 수 있다. 됐습니까? 요거 만들고 실행해라 이런 얘기예요. 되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다르니까 프린트는 이제 뭐 syso 해가지고 나는 이름이라고 치고 뭐 이름 위에 거니까 이름이라고 치고 아, 이름이라고 치고 땡땡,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플러스 해가지고 여기다가 있는 name 위에 있는 name을 출력을 하자 이렇게 할 거다 이래 얘기해요. 아시겠죠? 예, 상속을 받았으니까 name은 자기 겁니다. 여기 name이 없지만 이거 상속받은 놈이에요. 상속받은 name을 지금 사용하고 있다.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구현을 해놨어요. 그럼 얘를 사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name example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얘를 사용하는 new에서 클래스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name example. 이런 게 재밌어야 되는데 학생들은 이제 지금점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정신이 몽롱하셔서 재밌다기보다는 아, 지금 언제 끝나나 <laughs> 수업이. 예, 잘 보세요. 이렇게 쓰시고요. 그러면 이제 name 1 클래스를 했으니까 클래스니까 생성할 수 있어요. name 1 클래스 뭐 이렇게 해서 생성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생성할 수 있는데 여기 abstract가 전부 다 내용을 다 갖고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타입을 name 1로 만들었는데 그 name 1을 생성을 하지만 이게 abstract 클래스로 이렇게 타입으로 만들고요. 그래서 이제 그 obj 제가 name 1 equal new, 생성은 abstract로 안 하고요. new에서 name 1로 다 완성이 되어 있는 name 1 클래스로 이렇게 만들어요. 세미콜론. 됐죠? 되셨나요? 이렇게 만들어서 실행을 해본다. 그래서 name 1을 한번 실행해 보면 name 1, name 1 점 쓰시고요. 그 다음에 set and print 이름 집어넣어야 되죠. 자, 이름은 홍길동 집어넣겠습니다. 홍길동 이렇게 집어넣어서 실행을 해보시면 이렇게 홍길동, 이름 홍길동이라고 나온다 이런 얘기죠. 이해되시겠죠? 그런데 얘를 프린트할 때 이런 모양으로 프린트해야 돼요. 이런 모양으로. 되었나요? 그러면 얘를 상속받아요. 상속을 받는 건 똑같아요. name 2 만들어 보겠습니다. name 2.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시고요. 클래스 만든다. 자, name 2를 만듭니다. name 2 클래스를 만드시고요. 얘는 프린트하는 모양이 틀려요. 아까 거랑. 되시겠죠? 그래서 finish 눌러요. 누르시고요. 상속받습니다. extends 상속받으시고 abstract 클래스 상속받았어요. 어? 이거 구현해야 되는데 마우스 대시고 add unimplemented method override 되니까 똑같이 만들었다 이런 얘기죠. 재정의해서 똑같이 만들었고요. syso 쓰시고 예, 별표 막 찍고 아까처럼 예, 출력이라고 쓴다. 여기다 출력한다고 예, 찍고 여기다가 출력이라고 쓰고 이렇게 잡아준다. 됐죠? 그리고 syso 한 개 더 찍고요. 그 별표 먼저 만들어 줄게요. 별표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준다. 됐죠? 이 중간에 데이터 찍는다. 데이터. 자, syso 만드시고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쌍따옴표 찍으시고요. 별표 한 두 개 정도 집어넣고 여기다 이름을 이름 이렇게 돼서 이름 땡땡 쓰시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이름을 찍는다. name 찍으시고요. 플러스 별표 몇 개 더 찍어준다. 공백을 이렇게 주시고 됐습니다.
됐나요? 아까 프린트하고 여기 name 1에 프린트하고 name 1에 프린트하고 name 2의 프린트는 확 다르다. 이거 name 2의 프린트고요. 프린트 내용은 이렇게 되고요. Name 1의 프린트는 이럽니다. 서로 틀려요. 내용이. 처리하는 방법이 틀리고. 아시겠죠? 되셨나요? 서로 틀려요. 그랬을 때 그러면 이제 실행은 어차피 실행은 똑같아요. 이게 abstract 클래스로 실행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name example에서 name example 한번 보시면 name 2에 해당되는 걸 사용하는 거죠. Name 2에 해당되는 것을 써보자. 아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타입은 똑같고요.
자, 타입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 여기다가 2 그리고 이 클래스를 name 2 클래스를 이렇게 new에서 생성해 집어넣는 거죠. 타입은 이렇게 abstract예요. 그러니까 abstract에 해당되는 게 name 2가 가진 게 set and print라는 method가 abstract 클래스 안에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쓰시고 여기에 홍길동 아니고 이제 여기 손흥민이다. 손흥민입니다. 라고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지금 분명히 코드는 똑같아요. 코드. 여기 1번 new에서 쓴 거 객체만 틀릴 뿐이고 이게 처리하는 method 코드는 똑같잖아요. 똑같죠? 이해되시죠? 똑같은데 처리가 다르게 나왔다. 결과가. 그 위에 거는 그냥 이름만 이름 땡땡 홍길동이라고 나오고 두 번째 거는 출력 해가지고 이렇게 별표 막 찍혀가지고 이렇게 나왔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처리하는 일곱 번째 줄 name 1.set and print 하고 그 아홉 번째 줄 name 2.set print가 프린트 코드가 똑같아요. 똑같은데 처리가 실행된 게 서로 틀려요. 아시겠죠? 이렇게 쓰려고 추상 클래스를 사용하는 거예요. 추상 클래스를. 됐죠? 추상 클래스 사용해서 쓰신다. 이런 얘기예요. 되시나요? 근데 이게 다 틀려요. 다. 프린트 이렇게 뭐 이렇게 쓰는 것도 틀리고요. 다 틀려요. 그러면은 추상 method만 다 놓게 되는 거죠. 그래서 추상 클래스로 추상 method만 이렇게 넣어가지고 사용되는 것은 잘 안 써요. 이렇게 쓰진 않습니다. 아시겠죠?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인터페이스를 만드시는 거예요. 자, 여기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new 하세요. New 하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그 클래스 한 개, 아니, 클래스 만드는 게 아니라 인터페이스 만들게요. 클래스 만드셔도 되는데 텍스트만 바꾸시면 돼요. New에서 여기는 인터페이스가 따로 있으니까 인터페이스 만들게요. 인터페이스를 만드는데요. 저희가 계산기 만들 것입니다. 더하기, 더하는 계산기, add, 뭐 calculator, calculator, cal까지만 쓸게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되셨나요? 예, finish 누를게요. Finish 눌렀습니다.
되시겠죠? 더하자 썼습니다. 더해가지고 사용하시는 건데 그 여기는 인터페이스예요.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는 그 method를 구현하시면 안 되고요. 모든 method를 추상으로 만듭니다. 추상으로 만든다. 그러니까 abstract라는 글자를 쓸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 abstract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인터페이스에도 그런 걸 안 써요. 그래서 저희가 더하자. 뭐 public return 타입은 더하니까 integer로 할게요. Integer. Integer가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더합니다. 더해서 아시겠죠? 그 integer a, int b 여기 간단히 쓰고 세미콜론 찍어요. 여기 중괄호 중괄호 쓰면 오류 납니다. 아시겠죠? 쓰면은 이해되시겠죠? 쓰면 오류 나요. 그 얘를 상속받는 놈은 요거에 맞춰서 코드를 작성을 하셔야 돼요. 이 똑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그러면 실행할 때 요거만 실행하면 처리가 된다. 아시겠죠? 어떤 놈은 더하니까 a 더하기 b 순수하게 더해가지고 리턴을 해줍니다. 아시겠죠? 리턴을 해줘서 사용합니다. 그럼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을 때 implement를 상속받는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쪽에 인터페이스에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new 하세요. 그리고 이번에 클래스를 만들어요. 클래스를 만드시고요. 그 순수하게 더하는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add class 그냥 만들게요. 클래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add class 한 개는 add calculator 인터페이스를 만든 거고요. add class 쓰시고 여기에 이제 그 인터페이스를 상속받는 쪽이 있는데 여기 채워도 되고 안 채워도 됩니다. 코드 다 써도 되고요. 근데 add 쓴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calculator, calculator, 지금 add calculator 이렇게 써놓으시면, 써놓고 finish를 누르면 method 만드는 데까지 자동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만드는 데까지 되셨나요? 자동으로. 원래 얘는 순수 액면가 a 더하기 b야. a 더하기 b. return a 더하기 b 끝. 소스 끝이에요. 액면가 a 더하기 b. 되시겠죠? 네? 액면가 a 더하기 b라고요. 이해되시나요? 예, 액면가입니다. 그냥 이거는 순수한 add class예요. 되셨죠? 근데 add class 말고요. 저희는 이제 퍼센테이지를 내가지고 더해서 퍼센테이지를
아까 그거.
자, 이거는 순수하게 더하기를 하는 이제 인터페이스를 구현했는데 순수하게 더하기라는 걸 했어요. 근데 저희가 더하고 그 다음에 곱하기 100을 할 거예요. 클래스 이름을 더하고 add 더합니다. add n 그 다음에 곱하기 mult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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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ss 이렇게 해서 클래스 한 개 만드시고요. 인터페이스를 이쪽에 밑에 있는 인터페이스에 여기 add 버튼을 눌러서 추가하시면 됩니다. add 버튼을 누르시고 이게 한 번 썼으면 여기 나오는데요. 안 썼으면 그냥 add 이렇게 치시면 돼요. 치면 이제 여기에 맞춰서 나오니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엔터 치시면 인터페이스가 지금 이제 이렇게 추가가 됐습니다 하고 나오고요. 됐죠?
됐죠? 나오시고 finish 누르면 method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렇게 자동으로 안 만드셔도 돼요. 이거 지우고 내가 여기 뭐 클래스인데 여기 딴 걸 써도 되고요. 여기 그러면 이렇게 클래스를 안 만들어서 추가를 안 했으면 이렇게 만들어졌을 거 아니에요. 지금 그죠? 인터페이스 추가 안 했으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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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클래스 이름만 쳐가지고 만든 거죠? 네? 그러면은 implement를 이용해서 implement, 인터페이스, add calculator 치면 여기 빨간 줄 나거든요. 마우스가 되시면 add unimplement method 클릭 하시면 요게 지금 이제 아까 전에 그 인터페이스를 추가시켜서 만든 거고요. 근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냥 만든 다음에 implement 하고 그 다음에 그 해결하시면 이렇게 금방 됩니다. 새로 만들러 가지 마세요. 네, 인터페이스 상속받아야 되는데 그래도 이제 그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얘는 그 클래스 이름 따라서 더하고 그래서 a 더하기 b를 합니다. a 더하기 b를 하세요. 그리고 곱하기를 합니다. 곱하기 100을 곱합니다. 100. 그래서 리턴해 줍니다. 이렇게 계산하는 수식이 틀려요. 아시겠죠? 수식이 틀리다. 되셨나요? 네. 아까 프린트도 마찬가지고요. 프린트 하는데 형식이 틀려요. 그러면은 추상 method 만드는데 all 추상이면 여기 인터페이스를 만든다. 인터페이스 만들어 사용하시고요. 이 인터페이스로 실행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new 하세요. 클래스 만드시고요. 네. 인터페이스로 메인을 가진 example을 만들어서 쓸 겁니다. 메인 만드시면 되고요. 메인 컨트롤 스페이스 눌러서 main method 만드시면 되고요. 타입은 인터페이스 타입 add calculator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인터페이스 나오죠? 타입 cal calculator인데 equal 쓰시고요. new에서 클래스 저희가 add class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add class 생성을 해서 인터페이스에 집어넣는다. 요게 여기 타입에 여기 타입을 썼는데 이 클래스가 얘를 상속받고 있죠. 이렇게 상속받고 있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상속받고 있어야 관계가 있어야 타입으로 이 calculator, add calculator 타입으로 지정할 수 있어요. 서로 연관이 있어야. 아시겠죠? 되셨나요? 그래서 얘가 갖고 있는 거를 얘가 전부 다 갖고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재정의 했긴 했지만. 됐죠? 그래서 집어넣습니다. new에서 생성한 다음에 칼에다 집어넣었다. 실행할 때는 뭐 syso에서 더해라. 더하세요. 그래서 이제 calculator에 점 add method를 이용해서 더하세요. 10, 뭐 5 이렇게 해서 10, 5 이렇게 해서 더해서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얘는 순수하게 더합니다. 실제적으로 순수하게 더해주세요. 15. 순수하게 더해서 15. 됐죠?
근데 똑같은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 똑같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클래스를 다르게 집어넣습니다. N, add, n, 그 다음에 multi, multi 이렇게 해서 클래스를 생성한 다음에 여기 선언하지 말고 똑같은 인터페이스죠. 이 수식도 똑같아요. 코드가 완벽하게 똑같아요. 똑같으면 method 만들거나 객체를 만들어라. 클래스 만들어서 하나로 만들 수 있어요. 중복되는 거를. 똑같잖아요. 그죠? 아주 똑같아요. Perfect 똑같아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실행해 보시면 데이터 결과는 다르게 나온다. 코드가 완벽하게 똑같은데도 불구하고, 아시겠죠? 불구하고 이렇게 결과 다르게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들려면 추상 method, 인터페이스, 추상 method를 가진 인터페이스나 추상 클래스를 만드는 거죠. 추상 클래스를 만들어서 이름만 가지고 이제 실행이 되는 거죠. 이름만 가지고 실행이 되고 걔를 상속받은 놈은 네가 알아서 구현을 해라. 코드는 네가 짜고 사용한 사람이 짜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인터페이스를 줬다라는 얘기는 그 인터페이스에 맞춰서 코드를 짜라 이런 얘기예요. 인터페이스를 줬다 이런 얘기는 네가 인터페이스에 맞춰서 거기에 맞춰서 코드를 작성하세요. 상속받아서 작성하세요. 이런 뜻이에요. 믿거나 말거나, 아시겠죠? 네. 근데 저희가 그 많이 만들어서 쓰기도 하지만 이제 주로 사용을 많이 하시죠. 사용 많이 해서 쓰시게 됩니다.